안녕, 안녕. 고양이 지나간다. <laughs> 오랜만에 돌아온 나랑나 게임. 그런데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준비해봤어요. 신비 아파트를 본 엄마, 아빠, 형, 누나, 언니, 오빠, 그리고 나 청자 친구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제시어게임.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제로 시즌5 파트 1 문제가 나온대. 화이팅! 화이팅! 뭐야? 설명이 이게 끝이야? 오, 재밌겠는데? 첫 번째 제시어. 어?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헐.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냥 풀어보는 거지 뭐. 스르르. 신비 아파트. 뭐야? 이게 문제야? 뭘 맞추라는 거야? 벌거벗음. 벌거. 야! 캐릭터인가 봐! 캐릭터인가 봐! 벌거벗었대! 벌거벗은 애 앞으로 나가! 나가! <laughs> 내가 벌거벗었고, 나도 벌거벗었고, 나도 대머리. 대머리? 다 대머리인데? <laughs> 그러게, 다 대머리였네? 다음 제시어. 자녀. 자녀 없어? 나 미혼이야, 미혼. 나 자녀 있어. 난 자녀인데? 두 캐릭터 중 마지막 제시어를 놓고 선택해 주세요. 뭐야? 선택하래! 마지막 제시어가 뭘까? 그러게. 야, 줄 서, 줄 서. 나 여기. 그럼 나도 여기. 아무렇게나 줄 서. 어차피 복불복이야. 마지막 제시어. 식물. 어? 정답은 맨드레이크네. 맞습니다. 맨드레이크. 그럼 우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부품을 하나씩 뽑으세요. 아, 궁뎅이를 뽑아야겠네. 진짜 벌거벗은 느낌이야. <laughs> 나는 부품이 머리밖에 없는데. 아! <laughs> 어떡해. 빨간 마스크. 난 팔 있어, 팔. 저기요. 네? 빨간 마스크는 이거 말고 머리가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동의합니다. 난 머리만 참가했어. 나도 뽑아야 되네. 나 여기. 요거. 목도리 빼고. 나는 뿔 하나 기증하지 뭐. 나도 몸하고. <laughs> 나도 두 개밖에 없는데. 에이, 머리만 이렇게. 나는 팔을 빼겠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러기 잔인한 게임이야. 다음 문제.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함께 풀어보세요. 대사 없음. 대사 없음? 너무 많은데? 나도 대사 없어. 난 있고, 나도 대사 없고, 난 말이 많고, 난 게임을 진행했고, 나도 별다른 대사 없었던 것 같은데? 난 말 많았고, 나도 완전 말 많았고. 나 대사 없었어. 다음 제시어. 학교. 나는 학교에서 생긴 불미스러운 일로부터 시작됐지. 나도 학교에 갔었을걸? 갔나?
나도 학교에 갔었고 나는 신비 아파트에만 있었는데 그럼 난 탈락. 오, 셋 중에 하나인가 봐. 셋 중에 하나인가 봐. 많음. 난 하나. 둘 중에 하나다. 얘도 많이 나왔고 얘는 많은 게 합쳐졌어. 마지막 제시어를 앞두고 줄을 서주세요. 아예 난 당연히 이쪽이지. 스르르. 나도 당연히 이쪽. 아, 난 어디로 가야 돼? 일단 많은 쪽. 나는 여기. 여기! 나랑 싸웠던 중옥이 편! 뭐, 어디로 서? 일단 갈라서 서보자. 그래! 마지막 제시어. 리온. 난 강림이랑 싸웠는데? 내가 리온이랑 싸웠어. 포이즌 스콜피온. 정답. 우와, 우리 살았다! 이쪽 팀 부품 하나씩 빼주세요. 나는 계속, 젊어 보이시네요. 그래요? 아, 좀 아기 같죠? <laughs> 난, 머리에 꽃을 뽑고, 오, 나 머리밖에 안 남았는데? 아이, 몸을 버려. 징그러! 머리만 돌아다닌다! <laughs> 반가워. 너도 머리야? 어. <laughs> 칼이 안 뽑히네? 나도 머리만. 에이, 나는 팔이 떠있지롱. 나도 목에 있는 거를, 야, 포기를 하고, 뽑을 게 눈밖에 없는데.
웜에.
에이, 이게 뭐야? <laughs> 다음 제시어. 강림. 내가 강림이랑 싸웠어. 야, 너 자꾸 앞에 서면 자꾸 뽑히잖아. 그런데 강림이랑 싸운 게 나밖에 없을걸? 무슨 소리? 나도 싸웠어. 지금쯤은 내 문제가 나올 때가 되었어. 그럼 줄 서야지. 악귀. 나 아니네. 나 괴수야, 괴수. 악귀는 난데. 그럼 내가 정답이잖아. 강림이랑 싸운 악귀.
Yes!
무슨 소리? 나도 있어. 아, 미라님. 어쩌면 내 문제일 수도 있겠군. 가은. 어? 뭐야? 가은이도 현악기 편의 거의 주인공이었어. 그런데 가은이는 미라 때문에 레드아이에 걸렸잖아. 오! 다음 제시어. 사람의 변화. 나한테 현혹된 그 친구는 성격이 변했고 나한테 감염된 레드아이에 걸린 사람들은 마지막에 좀비처럼 변했지. 널까? 널까? 이제 선택해주세요. 와, 모르겠다. 스토리가 겹치는 귀신들이 많았네. 다시 알고 보니 재밌구만. 난 이쪽. 난 이쪽. 나 이쪽. 난 이쪽. 어떻게? 우리 미라님. 미라님. 난 이쪽. 나 여기, 여기, 여기. 마지막 제시어. 무대. 야, 나다! 좋겠네. 아, 우리 살았다.
덕분에 살았어. 만세. 하나씩 뽑으세요. <laughs> 나는 계속 잘못된 선택으로. 오, 나도 머리만 남게 생겼네 이거. 아이고, 저는 어떡해요? 탈락. 아! 나는 망토가 없네. 나도 머리만 남았다. 저도 탈락. 미라님. 집게발 하나 포기하죠 뭐. 다음 문제. 현우. 야, 나잖아. 와, 이거는 큐피드 데빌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러게. 다음 제시어. 학생. 그래, 현우랑 그 사귀던 여자애 둘 다 학생. 듣다 보니까 말이에요. 저도 현우랑 관계가 있고, 저도 학생이었는데요.
Yes!
와, 둘 중에 하나다. 다음 제시어. 신남. 현우가 완전 신났잖아. 나도 현우가 완전 신났는데. 아이템 좋은 거 먹었거든. 다음 제시어. 쫓김. 나네. 나도야. 그 여자애가 엄청 쫓아다녔어. 그래가지고 현우가 막 도망다니고 그랬는데. 야, 이거 진짜 모르겠다. 아니, 이 줄거리 공통점을 어떻게 다 파악한 거예요? Narangna 기억력장! <laughs> 아니에요. 기억이 안 나서 만화 다시 본 것도 있어요. 어머, 그렇죠. 우리 나이에는. <laughs> 어쨌든 선택해주세요. 아, 일단 우리는 이렇게 쓰고 머리만 있는 애들은 여기 쓰자. 그래, 그래 보자. 머리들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제시어. 아이템. 어? 나다! 나다다다다다! 만세! 만세! 머리들이 이겼다! 머리들! 멋진 날개를 뽑아야겠네. 어우, 난 어쩌지? 눈을 뽑으면 콧구멍만 있는 것 같잖아. 돼지 같다! <laughs> 팔은 다 뽑았고. 아, 가만히 있어보지. 망토 안 뽑혀. 나도 머리만 남았네. 나도 그럼 머리만 남고요. 내가 제일 뭐가 많네. 꼬리 빼버려. 살아남으신 분들 축하합니다. 이렇게 노는 것도 재밌다. 그러기 말이야. 마지막 문제. 대머리. 야, 대머리 다 앞으로 나와. 나와봐, 나와봐. 나 머리 있고. 나는 대머리일까? 너 대머리야, 대머리. 앞으로 나와, 나와. 나도. 야, 대머리 많다. <laughs> 모자. 어? 또 내 문제야? 다 모자 안 썼잖아. 근데 내 문제가 또 나올 리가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미라님? 나도 대머리요. 아! 대머리에 모자!
Yes!
아, 어쩔 수 없이 뭐 밝혀야지. 요술. 요술. 나 아닌데? 난 게임 개발을 했지 요술을 부리진 않았고요. 그럼 나잖아. 나밖에 안 남았는데? 그 다음 제시어. 왕족. 나! 파라오 디자인! 나를 위한 문제다! 이번 문제는 너무 쉽잖아요. 그러게요. 선택할게요. 미라님. 마지막 제시어. 청아. 어? 내가 청아랑 싸웠나?
Nope.
아니요. 강림이랑 싸우셨는데요.
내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대머리, 모자, 요술, 왕족, 그리고 청아. 여러분은 누군지 떠오르시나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탈락! 아! 뽑아 뽑아! 에이, 나 하나 뽑고 머리들 다 탈락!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도 이렇게 탈락이네. 나 정말 얼굴만 남았어요. 눈도 없는 얼굴. 이렇게 남았는데, 근데 정답이 누구예요? 시즌 5에 귀신만 있었던 건 아니죠. 정답은 나청자 친구들께서 맞춰주실 거예요. 정답을 아는 나청자 친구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에 다른 시즌으로 제시어게임 다시 진행됩니다. 그때 만나요. 안녕! 또 만나요!
Narangna.